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대한광통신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뭐 다른 제가 이제 다른 뭐 방송에서 한번 커버를 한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일단 대한광통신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대한광통신 제가 어 그 담당자 우리 그 회사 관계자분들이랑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죠. 그때 얘기 말씀을 드렸던 게 전 세계 다섯 곳만이 유일하게 생산이 가능한 광섬유를 생산하는 기업이다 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뭐 채널 홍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채널 하단에 천기누설 인터뷰 보시면은 대한광통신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 세계 다섯 곳 유일하게 핵심 소재를 생산할 수 있는 광섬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때 뭐 의료용 제품이다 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광섬유예요. 광섬유, 광섬유 레이저 뭐 이렇게 광채물 이렇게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일단은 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광케이블 사업, 어, 광케이블 사업에 관련돼서도 광섬유 쪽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이잖아요. 이렇게 질문도 하고 뭐 이런 이제 여러 이제 다양한 어, 제품들도 같이 볼 수 있는 영상들이니까 어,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어, 대한광통신이 광섬유가 어떻게 부각이 되고 있는지 보시기 전에 보시기 전에 일단 실적 한번 볼게요. 진짜 좀 안타깝지만 이 기업성 대비해서 조금 안타깝지만 일단 우리 대한광통신의 전신이 대한전선입니다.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 대한전선 거의 다 대부분 아실 거예요. 영업이익이 적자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고 분기별로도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번 일 분기의 적자를 축소를 시키긴 했어요. 축소를. 광섬유 사업이 돈이 그렇게 뭐 되고 있지는 않았었던가 봐요. 어, 근데 여기서 이 내용들을 좀 보면은 여기서 이 기사가 좀 있더라고요. 전 세계 광섬유 케이블 부족이 대란이 일고 있다. 글로벌 아이티 업체 확보에 비상이 걸리고 있다. 전 세계적으로 광섬유 케이블 대한전선이 세계 다섯 곳 중에서 한 곳이라고 했잖아요. 최첨단 통신 인프라를 구축하려는 대형 아이티 기업들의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정도다. 그래서 대한광통신의 주가가 강세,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 회사는 모재부터 광섬유까지 일괄의 일, 아, 생산에 일괄 공정화가 가능한 국내 유일 업체인 점이 부각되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자, 어, 각국 정부들도 파이브지 이동통신망 구축을 위해 힘쓰고 있는 상황들인데 모두 방대한 양의 광섬유 케이블을 땅에 깔아야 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자, 우리 광섬유가 어디 들어가는지 확인이 됐죠. 이렇게. 자, 중국이 사십육 퍼센트에 가까운 점유율을 차지를 하면서, 어, 좀 이제 국내 기업이 거의 대한광통신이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대한광통신이 적자가 좀 나고 있는 것들이 중국에서의 가격 경쟁력으로 밀어붙이니까 어, 사업이 조금 힘든 상황이었던 것 같긴 합니다. 총 케이블 소비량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팔 점 일 퍼센트 늘어났고 전세계 소비량의 절반 가까운 사십육 퍼센트를 중국이 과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에 조금 어려운 모습들, 어려운 상황들이다. 이런 가운데 자재값도 같이 올랐다. 섬유 가격이 지난해 삼월 사상 최대치였던 최저치였던 삼 점 칠 달러에서 중국이 공급을 막 풀어버리니까 어, 가격이 사상 최저치까지 떨어졌다. 그래서 이제 영업이익이 적자가 나왔다라고 보는 것들입니다. 근데 현재 육 점 삼 달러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급등을 했다라고 해요. 광섬유 유리를 제조하는데 필수적인 원소인 헬륨도 현재 공급이 부족하다. 러시아, 미국 공장 가동 중단으로 인해서 지난 이 년간 헬륨 가격이 무려 백삼십오 퍼센트 올랐다. 헬륨이 핵심 뭐 재료다 보니까 여기에 따라서 재료값이 상승을 하면은 판매가에 전가시키지 않으면 영업이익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것들은 우리가 어, 다 이제 아시고 계시겠죠. 자, 뭐 이런 상황에서 광케이블 생산업체인 코닝의 원, 웬델, 웬델 윅스 최고 경영자는 업계에서 이 정도의 물가 상승을 본 적이 없다. 어, 북미 지역이 유럽이나 중국, 인도보다는 덜 그래도 덜 심각한 상황들이지만은 섬유 가격이 현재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 가장, 가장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높아진 가격으로 인해 일부 섬유 제품의 경우 생산하는 시간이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 제품을 받아보는 데까지 이십 주에서 거의 일 년까지 늘어난 상황들. 자, 이런 상황에서 대한광통신이 광섬유 생산에 있어서 모재부터 광섬유까지 생산의 일괄화 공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 유일 업체로 광섬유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수혜가 기대된다. 자, 우리 여기에서 보자고요. 이천십구 년도 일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했어요. 이 광섬유 가격이. 근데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천십구 년도부터 계속 적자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원인이 뭘까? 어, 그게 좀 중요한데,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서는 뭐 별도로도 그렇지만 영업이익이 그렇게 잘 나오고 있는 상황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런 대란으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실적이 개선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영업이익도 흑자가 이어질 가능성들이 있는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거기에 따른 기대감들이 주가에 반영이 좀 되고 있는 상황들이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할 수가 있겠죠. 우리 홈페이지 오시면 여기 대한광통신 인터뷰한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이 영상 한 번씩 보시면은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든가 관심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참고하실 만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자, 기관에서 이런 대란을 집중을 하면서 연속적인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아직까지 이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포인트로 지금 매수해야 되나요? 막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 매수를 할지 말지 고민을 좀 해보자고 한다면 이 분기 실적을 먼저 체크를 해보면서 주가가 지금은 슈팅이 어찌됐든 간에 슈팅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관심 종목으로만 지정을 해놓고 아직까지 뭐 이 구간들을 뭐 뚫어줄 거다 라는 어, 조정을 받, 받고 다시 반등 나올 가능성들이 있으니까 이거는 방향성들이 결정이 되는 게 이 분기 실적들이 좀 나오고 난 다음에 방향성들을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일단은 이 분기 실적에 이 분기 실적 전망에 대해서는 좀 가물가물한 상태이기도 하고, 광섬유 가격이 계속 올라갔다라는 걸 이천십구 년부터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 영업이익이 적자가 좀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게 영업이익에 개선되는데 영향을 미쳤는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좀 확인을 해보자고요. 대한광통신도 어, 한번 관심을 가지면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렇게까지 오늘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주가 움직임들이 또 괜찮을 것 같고, 뭐 향후 전망들 구체적으로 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여기까지만 참고를 해주시고, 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